네, 안녕하세요. 굿머니입니다. 자, 지난 금요일 날 미국의 실업률이 발표가 됐는데 역대 최저 실업률이 나왔습니다. 그 전날 파월이 연설을 하면서 증시가 굉장히 뜨겁게 불타올랐는데 찬물을 갖다가 확 부어버렸어요. 그래서 증시가 이제 하락 마감했는데 그렇게 떨어지진 않았거든요. 왜 그렇게 많이 안 떨어졌는지도 말씀드리겠고, 참 미국의 고용시장이 미쳤다. <laughs> 일자리가 지금 예상치보다 너무 많이 늘어가지고 50만 개가 넘었습니다. 18만 개를 예상했는데 참, 그래서 역대 실업률이 지금 최저인 상황인데, 지금 파월이 제가 앞서서 영상에서 연설을 할 때 이제는 해고가 많이 이루어져야 금리를 내릴 거다, 이렇게 이제 <laughs> 뉘앙스를 풍겼는데도 불구하고 고용시장이 지금 폭발을 했다. 그래서 아마 Fed도 지금 이걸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마 이럴 거예요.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이거는 이제 해결책까지 제가 한번 제시를 해드릴 텐데, 이제는 연준의 손을 떠났습니다. 이거는 연준이 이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미국 정부가 지금 인플레를 잡을 생각이 없어요. 예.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실업률이 33.4%다. 일자리가 이제 50만 개가 증가했는데 지금 51만 7천 개 이렇게 나왔죠. 예측은 18만 5천 개를 예측했어요. 이전에는 26만 개였죠. 참 실업률이 지금 3.6을 예상했는데 3.4가 나왔으니까 지금 2021년 작년 1월부터 지금 보면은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4%를 넘긴 적이 없어요. 그래서 3.9에서 시작해서 지금 1년간 3.4까지 인플레이션은 올라갔다 떨어졌는데 지금 고용시장은 너무 좋은 겁니다. 계속 오르는 거죠. 그러니까 실업률이 올라가야 되는데 취업률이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참, 그래서 큰일이다. 금리를 빨리 내리려면 지금 수요를 줄이려고 하는 거거든요, 파월은. 연준에서는 금리를 올려서 수요를 줄이려고 하는데 이 경제 활동이 활발하면 수요를 줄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측에는 이게 이제 실업수당 청구 건수예요. 이게 실업수당인데 이 청구 건수가 지금 계속 이렇게 줄어가거든요. 그래서 월가에서도 예상을 전혀 못한 거예요. 근데 이 실업수당 청구 건수만 보면 이게 이제 매주 발표를 하는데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계속 이렇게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금 12월 달에, 12월 말에 22만에서부터 수치가 계속 18만까지 계속 줄습니다. 실업수당이 준다는 거는 취업이 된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매 주마다 발표를 하니까 실업률은 매달 금요일날 발표를 하거든요. 예, 첫째 주 금요일날. 근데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매 주마다 발표를 하니까 굉장히 중요한 지표다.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그래서 미국 증시가 금요일날 이렇게 떨어지긴 했어요. 떨어졌는데 많이 안 떨어졌습니다. 예. 참 그것도 설명을 드릴게요. 환율이 근데 좀 많이 올랐죠. 환율 많이 오르고 그다음에 이제 채권 금리도 이렇게나 올랐습니다. 다행인 거는 3개월물이 아직 지금 4.65에서 멈춰 있어서 이게 이제 이게 미래 지표예요. 미래 선행 지표라서 이 3개월물 3개월 후에 금리를 내릴 것이다라고 이제 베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채권 시장에서는. 근데 지금 채권 전문가가 이 2년물 그 금리가 이 4% 밑으로 내려가야 금리 인하할 거다 이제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44.2까지 올라갔죠. 4.0에서. 참 금값도 떨어졌고 달러 강세, 달러 지수가 올라가면 금값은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 반대로 움직여요. 서로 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 에너지 가격인 기름값이 지금 많이 안 오르고 있어서 이제 중국의 reopening이 시작이 되면 참 기름값이 또 이제 요동을 칠 텐데, 아, 참. 그래서 고용시장 보고서를 한번 봐볼게요. 일자리가 51만 7천 개가 증가를 했다. 그래서 실업률 3.49, 역대 최저 실업률을 기록했다. 다행인 거는 이제 임금 상승폭은 그대로였습니다. 전월 0.3%였는데 똑같이 유지를 했어요. 그리고 노동시장 참여율이 늘었고 레저 접객업 서비스 업종이죠. 여기서 37만 8천 개가 늘었다. 좋은 소식 아닌 소식인데 왜냐면은 이제 계절적 요인이 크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직도 여행 수요가 많은 것 같아요. 예, 여행 그런 뭐 호텔, 모텔, 그다음에 뭐 스키 뭐 이런 거 그런 서비스 업종에서 일자리가 많이 늘었다는 거는 그만큼 수요가 많이 있으니까 지금 빨리 이제 봄 시즌이 오면 또 어떻게 될지. 그래서 지금 이 모건 스탠리하고 이 골드만삭스가 서로 다른 평을 내놨어요. 뜨거운 고용 시장 3월에 0.25를 할 것 같다. 모건 스탠리가 이제 금리 인상 멈춘다고 말을 했었거든요. 근데 3월 달에 다시 올릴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했고, 골드만삭스는 지금 3월하고 5월 두 차례 금리 인상, 그 다음에 올해 인하 없다. 이렇게 좀 강하게 그런 예상을 했네요. 그래서 뉴스를 보면 이 1월 수치를, 1월 고용시장 지표를 믿을 수가 없다. 일자리가 한 달에 50만 개 추가할 수 있냐는 의미냐? 그건 아니다. 그냥 계절적인 거다. 진짜 Fed가 작년 3월부터 기준금리를 4.5포인트 올렸는데 경기 선행지수, 소비자 신뢰지수, 그 다음에 제조 구매관리자 지수 등 선행지표랑 주택시장 지표가 이미 침체 수준으로 깨졌다. 그리고 후행지표인 이 고용지표도 곧 균열을 보일 거다. 이렇게 이제 좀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시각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임금 상승발 인플레 없이 과연 높은 고용을 유지하면서 인플레를 잡을 수 있냐. 그러니까 일시적이라는 거예요. 이 51만 개가 일시적이다. 일시적이라고 보는 거고, 왜냐면 임금 상승폭은 늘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시급이 올라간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죠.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에 14일 CPI 발표했는데 지금 예상치 보니까 변동사항이 없거든요. 6.5였죠. 전월 대비는 6.5였고 근원도 보면은 전년 대비 5.7인데 지금 예상치도 다 똑같이 6.5, 5.7 똑같습니다. 근데 이게 참 물가가 5%대까지는 와줘야 되는데, 그리고 실업률 6%대 와줘야 되는데 참 여기서 이제 멈춰버리면 <laughs> Fed도 난감할 거예요. 연준도 난감할 거라서. 그래서 이 사태를 어떻게 수습해야 되냐 설명을 드려보자면, 인플레이션에는 제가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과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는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 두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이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 수요가 높아서 가격이 오르는 현상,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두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 통화량이 증가해서 가격이 상승할 때, 그 다음에 통화량이 줄어서 돈의 양이 빠지니까 가격이 하락하는 이런 두 가지 상황이 있고, 그 다음에 경제 활동이거든요. 취업과 이제 거래죠. 거래가 잘 될 때 뭐 사고 팔고 하는 그런 경제 활동. 그 다음에 취업이 많아지면 돈을 쓰거든요, 사람이. 내가 이 직장을 가져지면 사람은 돈을 벌기 때문에 돈을 씁니다. 그래서 그러면 거래가 또 활발히 일어나니까 그러면 수요가 증가를 해요. 경제 활동이 늘어나면. 경제 활동이 줄어들면 수요가 감소하겠죠. 그래서 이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을 뭘로 조절하냐면 금리로 조절합니다. 경기를 조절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양적 긴축과 완화, 이 두 개로 이제 통화량과 경제 활동을 조절을 하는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을 통해서 이 수요가 높아지는 거를 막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야 이 돈의 양이 줄어드니까 가격 하락이 오거든요. 근데 반대로 지금 고용이 높다는 거는 취업이 잘 된다는 거잖아요. 실업률이 낮다는 거. 그러면 수요가 증가합니다. 이게 지금 반대로 가고 있죠. 이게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제 해고를 해야 되는 거죠. 해고. 해고를 해야 수요가 감소할 거 아니에요. 직장 잃었는데 돈 쓰는 사람 어디 있어요? 돈 아끼지. 저축을 하고 먹고 살고 이래야 되는데 경제 활동을 하면은 저축보다는 돈을 쓰는데 초점이 맞춰지거든요. 이게 지금 반대로 이렇게 가니까 <laughs> 이제 미치겠는 거죠, 지금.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인플레를 잡을 수 있냐, 이 수요견이 인플레이션을 끌어내릴 수 있냐, 이제 이런 해석이 필요한 건데, 제가 볼 때는 연준은 지금 알맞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미국 정부예요. 그러니까 바이든과 민주당이죠. 이 기사를 보시면 바이든 1월 고용보고서 보고 반색. 이거 좋아했다는 거거든요. 반색은. 좋아한다. 좋아한다라는 말인데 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이거 좋아하면 안 돼요. 왜? 인플레가 안 잡히니까. 그러니까 미국 정부는 지금 높은 인플레이션을 잡을 생각이 없습니다. 미국 정부에서 인플레 감축법이라고 해가지고 세금 보조하는 거거든요. 그럼 세금은 그거 어디서 나죠? 보조를 누가 해주죠? 미국 정부가 해주잖아요. 미국 정부가 지금 이 매카시랑 첫 회동을 했는데 부채 한도 빨리 늘려달라. 돈 좀 쓰게 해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통장인데 마이너스 통장을 이 한도를 늘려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바이든은 한도 늘려달라고 하는데 매카시는 지출을 줄여라. 지금 인플레가 높은데 돈을 쓰면 어떡하냐. 재정정책도 줄여야 된다. 지금 이렇게 지금 싸우고 있는 거거든요. 참 민주당은 지금 내년에 대선이 있기 때문에 바이든이 나올 생각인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바이든의 대항마가 없기 때문에 2024년에 대선이 있어서 지금 경기 침체가 오면 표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인플레보다는 고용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죠. 그래서 근데 높은 금리가 계속되면은 이 침체가 오거든요. 금리가 높은데 이제 기업들이 해고를 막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연준 탓으로 돌립니다. 왜냐면 이 파월이 공화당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이 같이 가야 인플레를 빨리 잡을 수 있는데 그런 생각 없고 이제 내 표만 관심이 있는 거죠. 금리가 높아지면 부채 한도가 늘어요. 이자율이 이제 높아지는 거잖아요. 채권을 찍어내려고 해도. 채권을 찍어내는데 이제 한계가 생기는 거죠. 참 이 민주당과 이 미국의 민주당과 이 항상 좌파들이 이 정권을 잡으면 경제는 굉장히 힘듭니다. 참 그래서 이 연준의 인플레이션을 낮추려는 통화정책에 반대되는 행보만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방법은 대량 공급이에요. 이 대량 공급을 국가에서 나서서 해야 되거든요.
이게 뭐 원자재가 됐든 원자재 공급을 하든 아니면 노동시장, 노동력을 공급을 하든 이민정책을 받아들이든 아니면은 뭐 정부가 진짜 세금을 쏟아부어서 국민들한테 물가를 낮출 수 있게 공급을 해버리든. 근데 지금 아무것도 하는 게 없거든요. 도대체 바이든과 이 민주당은 누구를 위한 정치 하는지 참. 이 높은 고용으로 인플레가 지속되면 금리 인상은 계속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파월의 연설을 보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수요를 낮추는 것뿐이다. 그러니까 금리를 올려야 되는데 수요를 낮추려면 금리를 이제 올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해고를 해라. 해고를 해야 돈을 안 쓸 거 아니냐. 그래야 수요를 낮추니까 지금 주택시장 이제 그 근원 인플레이션이 식품과 에너지를 뺀 수치거든요. 그러니까 중고차 시장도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금리가 높아서. 그럼 중고차 시장뿐만 아니라 이제 주거비가 내려가야 돼요. 그럼 주택가격 하락이 있으니까 제가 미국은 우리나라랑 다르게 고정금리가 주를 이룬다고 했죠. 그러면 작년에 금리가 낮을 때 받아놨던 거는 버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주택시장이. 근데 지금 신규 주택가 지금 금리가 높은 상태에서는 거래가 안 되고 수익률이 낮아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월세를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좀 시간이 이제 걸리는데 참 이 해고가 가장 좋은 방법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서비스 일자리가 계속 늘어나면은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금리가 계속 높아지면 자산시장에 침체가 오니까 기업들이 해고를 하고 결국 모든 경제에 엄청난 침체가 온다. 이건 이제 경착륙이라고 하는 거죠. 이런 경착륙, 이 연착륙을 막으려고 지금, 아니, 지금 경착륙을 막고 연착륙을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미국 정부는 반대로 이렇게 반색한다. 이런 기사 나오면 안 되는 거죠. 미국 정부도 빨리 인플레를 낮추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노력을 하잖아요. 대출금리 계속 내리라고 하고 국민들 힘든 거 아니까 인플레가 높으면. 근데 미국 뉴스에서 지금 뭐 미국 정부, 연방 정부가 인플레를 뭐 내리기 위해서 하는 거 있나요? 결국 세금 쏟아붓는 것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렇게 가면 안 되는 거고 참 내년에는 이렇게 가면은 공화당에서 지금 공화당도 뭐 트럼프가 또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트럼프 너무 늙어가지고 사실은 새로운 대항마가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 그런 인물이 없거든요. 우리나라 지금 똑같잖아요. 우리나라도 지금 차기 대선에 뭐 이재명이나 뭐 한동훈이나 이렇게 지금 거론이 되고 있지만 그래도 뚜렷하게 없는 상태에서 참 이 경제 문제를 빨리 해결을 해야 되는데 금리 인하로 가려면 이 같이 가면 좋죠. 물론 고용도 높고 인플레 낮아지고. 근데 그럴 수 있나요? <laughs> 돈은 누군가 이렇게 다 모든 경제가 다 돌려막기입니다. 사실은. 예, 돌려막는 걸로 다 빚쟁이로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
그런 얘기하면 이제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 여기까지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참 이 미국 정부가 빨리 나서야 된다. 대량 공급해야 된다. 원자재든 노동력이든 대량 공급만이 답이다. 그래서 그런 기사들이 나오면 이제 움직임이 나오면 제가 또 바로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또 이제 다음 주에 CPI 발표되면 그때 또 영상 올려서 만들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